안녕하세요 여러분, Enjoy Your Life Hyun Woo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제 피부의 비결을 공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제 피부의 비결은 바로 이 화장품들입니다. 아침과 저녁에 즐겨 쓰는 브랜드인 라메르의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평소에 제 피부에 관련해서 화장품 무엇을 쓰냐는 질문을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받았던 터라서 여러분들께 제가 쓰는 브랜드를 또 소개해드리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제가 처음으로 시작했던 크리에이터가 뷰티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뷰티 제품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브랜드 라메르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이 제품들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라메르라는 브랜드를 사용한 지는 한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만큼 아직 너무 대중적인 브랜드는 아니지만 아시는 분들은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라메르의 수분크림은 매니아층도 굉장히 두터운 편이라서 아시는 분들은 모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럼 지금 브랜드 라메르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메르는 프랑스의 명품 화장품 브랜드로 어, 프랑스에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브랜드지만 특히 수준 높은 한국의 뷰티 시장에서 인기가 조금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라메르의 핵심 성분은 미라클 브로스라는 성분인데요. 이 미라클 브로스라는 성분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라메르의 기적적인 효과를 주는 그런 성분인데요. 바로 항공우주 물리학자인 맥스 휴버에 의해서 이 미라클 브로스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라클 브로스는 라메르의 독자적인 성분으로 수분 공급, 피부 재생, 진정, 윤기, 광채 등 무려 다섯 가지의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피부에 정말 필요한 효과가 다 들어있는 이 기적적인 성분을 맥스 휴버 박사가 발견했다고 합니다. 각각 피부 고민에 따라서 화장품을 쓰는 타입이 전부 다 다른데 라메르의 제품 역시 라인별로 제형이 달라서 여러분들의 피부에 맞춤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참 장점인 것 같아요. 맥스 휴버 박사가 미라클 브로스라는 성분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로켓 실험 중 일어난 사고로 정말 심각한 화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맥스 휴버 박사가 입은 화상은 당시 의학기술로도 치유할 수 없는 화상일 정도로 심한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화상을 입은 피부를 치유하기 위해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화상을 입은 피부는 극도로 건조해지고 자극에 쉽게 민감해지면서 예민한 피부여가지고 쉽게 케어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 화상을 케어할 수 있는 성분 자체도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료들로 연구하던 맥스 휴버 박사는 실패를 거듭하게 되는데요. 어느 날 캘리포니아 해변을 걷다가 우연히 바다 위에 떠있는 해초를 발견하게 되었고, 바다 깊숙한 곳에서 해수면 위까지 자라나는 해초의 놀라운 성장력을 보고 영감을 받아 해초로 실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맥스 휴버 박사는 무려 십이 년 동안 육천 번의 실험을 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라메르의 핵심 성분인 미라클 브로스는 십이 년 동안 육천 번의 실험을 통해 탄생하게 됩니다. 드디어. 그 맥스 휴버 박사님이 이렇게 탄생시켜준 덕분에 제 피부가 이렇게 좋게 됐겠죠. 더불어 맥스 휴버 박사는 미라클 브로스에다가 최초로 빛과 소리를 통한 발효로 미라클 브로스의 에너지를 조금 더 더함으로써 미라클 브로스의 효능을 극대화시키고 누구도 상상치 못했던 unbelievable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해초에서 얻은 성분을 저온에서 빛과 소리만으로 생발효시켜 피부 재생과 에너지를 전달할 결정체를 만들어낸 것인데요. 오늘날까지도 라메르가 이 맥스 휴버 박사가 처음에 제품을 만들었던 방법 그대로 정말 수작업을 통해서 해초를 채취하고 용기에 담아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그대로 이 방식을 채택해서 아직도 화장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 미라클 브로스라는 성분은 라메르의 정말 전 제품에 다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 미라클 브로스가 해초를 수작업으로 재배, 그 다음 채취한 후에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동안 저온 생발효에서 얻은 백 퍼센트 순수 해초 발효 원액으로 영양과 수분을 공급하고 트러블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굉장히 탁월하다고 합니다. 저도 실제로 라메르의 제품들을 써보니까 약간 트러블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라메르의 주성분도 알려드렸고 라메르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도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클렌징 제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게 바로 라메르의 클렌징 워터입니다. 여러분들 클렌징 할 때 메이크업을 지우기 귀찮을 때가 되게 많으시잖아요. 이 클렌징 워터는 솜에다가 클렌징 워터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닦아내기만 하면 되는 클렌징 제품이라서 간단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피부 관리의 제일 큰 시작은 세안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품은 이백 밀리리터고 백 밀리리터의 조금 더 작은 제품도 출시가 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클렌징 워터의 세정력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 손등을 보시면 한쪽에는 이렇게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을 발라놓은 상태고 이쪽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손등이에요. 확실히 보이시죠? 광 나면서 커버력이 조금 있는 파운데이션인데 이 파운데이션을 바로 이 라메르 클렌징 워터로 지워보도록 할게요. 화장솜에 일단 적당량의 클렌징 워터를 묻혀야겠죠? 이렇게 클렌징 워터를 적셨습니다. 여기 여러분 클렌징 워터를 적셨어요. 이 파운데이션을 닦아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잘 닦이는지. 라메르에서는 이 클렌징 워터를 사용하면 급할 때는 따로 폼 클렌징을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세정력이 좋다고 설명을 했었는데 과연 세정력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클렌징 워터인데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쪽이 클렌징 워터로 제가 파운데이션을 지운 쪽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던 손등인데 보시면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닦아낸 손등이 굉장히 깨끗하게 클렌징이 되었어요. 파운데이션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이쪽이랑 색상 차이를 보셔도 비슷하죠. 클렌징은 정말 깨끗하게 되었는데 단 하나 차이점이 있다면 클렌징을 했지만 정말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피부가. 그 다음에 이 광이 조금 살아있어요, 클렌징을 했는데. 그래서 이 클렌징 워터에도 정말 미라클 브로스 성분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건조함을 막고 촉촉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세정력이 정말 나빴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이 파운데이션을 닦아낸 화장솜이에요. 이만큼 클렌징이 다 닦였다는 소리예요. 지금 엄청난 파운데이션이 지금 닦여 나왔죠? 클렌징 워터는 그래서 보시면은 클렌징도 잘 되지만 정말 마무리감도 산뜻하면서 수분은 조금 채워주는 촉촉한 클렌징 제품이어서 여행 때 공병에 이 클렌징 워터를 덜어가서 쓰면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평소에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이라서 평소에 선크림을 발랐을 때 이중 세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중 세안하려면 또 귀찮잖아요. 오일로 막 클렌징을 해줘야 되고, 원래 정석적인 방법은 오일로 클렌징을 해주면 좋지만 좀 귀찮을 때가 많기 때문에 클렌징 밀크나 클렌징 워터를 좀 많이 사용해주는 편인데, 이 클렌징 워터로 먼저 선크림을 좀 닦아낸 후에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주는 루틴으로 제가 선크림을 많이 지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렌징 워터를 정말 애용하고 있는데 자극도 적고 순하면서 클렌징도 잘 되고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다음 제품은 제가 오전에 꼭 필수로 쓰는 아이템이에요. 이 아이템은 제가 다른 라메르 스킨케어에서 손을 떼더라도 절대로 저와 떨어질 수 없는 그런 필수 아이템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스트예요. 이 미스트가 제가 정말 라메르를 쓰기 시작한 후부터 계속 쓰고 있는 아이템인데 오전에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저녁보다는 제가 오전에는 기초 스킨케어를 좀 가벼운 질감의 친구들로 마무리를 하는 편인데 굉장히 마무리가 가벼우면서 촉촉하고 나무랄 데 없는 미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이 분사력 자체는 솔직히 이 미스트가 안개 분사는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손등에 미스트를 한번 분사해보면 이렇게 안개 분사는 아니고 이렇게 카메라에도 보일 정도로 입자가 조금 보이는 정도의 미스트인데 향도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촉촉해요. 지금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그런데도 굉장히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제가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미스트 병 안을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동그란 볼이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 볼 보이시죠? 이 제품이 약간 자기장을 띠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에 들어있는 이 자석 볼 때문에 조금 더 피부의 미스트 분자들이 조금 더 전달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히 이 뭐 자석볼을 분석해 보지 않아서 그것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뭔가 좀 더 피부에 착착 흡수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은 받고 있는 제품이고, 확실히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오전에 세안 후에도 피부 당김이 적기 때문에 제가 정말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미스트는 백 밀리리터에 십일만 원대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고 느낄 수 있지만 제품이 정말 그만큼 좋기 때문에 좀 제가 비싸도 이렇게 끊을 수 없는 마약 같은 존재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제가 이 기초 중에 제일 기본인 라메르의 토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토너는 우리가 화장품을 쓰는 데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인 거 아시죠? 왜냐하면 제일 먼저 피부를 정돈하고 다음 스킨케어 제품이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 바로 토너이기 때문이에요. 이 토너는 여러분들이 사용법을 다 아시겠지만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토너의 제형을 한번 보시면은 정말 이렇게 물처럼 흘러요. 보이시죠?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에요, 진짜. 그리고 찐득하지 않고요. 굉장히 물처럼 흐르고 가벼운 질감의 토너입니다.
그리고 향 자체가 거의 무향이에요. 아무 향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향에 조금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토너 역시 화장솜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피부 결을 따라서 닦아내 주시면 돼요. 손으로 해볼게요. 그 양 이쪽을 닦아내고 이쪽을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찐득거리지 않지만 굉장히 피부에 남은 잔여물을 닦아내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부에 다음 스킨케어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이라서 빼먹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 맞는 토너를 쓰면은 피부에 닿았을 때 되게 따가울 때가 많은데 라메르의 토너는 저한테 정말 잘 맞았던 제품인 것 같아요. 이백 밀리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고 십삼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라메르의 스킨케어들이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기는 한데 굉장히 그만큼 효과도 좋은 제품이라서 저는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음에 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아이템은 로션류입니다. 토너 다음에 쓰는 로션류인데요. 바로 라메르의 트리트먼트 로션과 라메르의 더 인퓨즈드 로션이에요. 저도 이거는 지금 박스에 들어있는 걸 봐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새로운 로션입니다. 자, 트리트먼트 로션은 제가 정말 계속해서 쓰고 있는 로션인데요. 이게 이름은 로션인데 약간 첫 번째로 사용하는 부스트 에센스 같은 역할을 하는 로션이에요. 여기 손등에 이렇게 덜어보면 더토닉보다는 점성이 조금 있어요. 흐르는 속도가 더토닉보다는 조금 느리죠? 이렇게 그래서 펴발라 보면은 더토닉보다는 조금 점성이 있고 수분감이 좀 더 충만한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boosting 에센스의 역할을 해야 되다 보니까 수분이 좀 촉촉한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건 오전보다는 저녁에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토너 다음에 이 트리트먼트 로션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는 편인데, 어, 남성분들 중에서 나는 무거운 스킨케어 원하지 않는다, 저녁에도 산뜻하게 마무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토너와 트리트먼트 로션 두 가지 제품만으로도 스킨케어를 끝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트리트먼트 로션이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적당한 보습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남성분들은 충분히 이거 두 개만으로도 스킨케어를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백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 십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 십구만 오천 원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십만 원을 하고 싶지만 이십만 원이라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오천 원을 좀 빼준 것 같아요. 빼줄 것 같으면 그냥 십구만 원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라메르 자체 브랜드 자체가 너무 좋지만 해가 갈수록 조금씩 가격이 인상되는 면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이 명품 화장품 브랜드들이 해마다 가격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끊고 싶은 마음도 많지만 제품력이 그만큼 좋은 것 같아가지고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다음 제품은 라메르의 더 인퓨즈드 로션입니다. 이 더 인퓨즈드 로션 같은 경우에는 궁극의 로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면 모든 기능을 퉁칠 수 있는 로션이다 라는 거죠. 박스부터가 여러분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로즈 골드빛의 이 샤라라한 박스에 정말 제품이 들어있어요. 이 제가 이 로즈 골드 박스로 패키지가 포장된 라메르의 제품을 보니까 저도 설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로션을 꺼내면 저 인삼인 줄 알았어요. 이거 인삼주 같은 느낌인데 <laughs> 굉장히 고급스러운 용기에 제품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 로션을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층이 두 개의 층으로 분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뒤쪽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여요. 이, 이게 두 개의 층으로 분리되어 있는 로션인데 이 로션을 쓸 때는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트리트먼트 로션을 다 쓰면 infused 로션을 사용할 계획인데 합쳐져서 사용을 해보면 정말 촉촉합니다. 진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트리트먼트 로션보다도 조금 더 촉촉한 감이 있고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샘플만 써봤는데 뜯어서 제가 직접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뜯는 거예요. 삼십만 원대 로션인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과감히 개봉을 했습니다. 이 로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 트리트먼트 로션보다도 훨씬 제형감이 두터운 로션이에요. 보시면 손등에 덜었는데 전혀 흘러내리지 않죠? 정말 진득한 로션이에요. 그래서 좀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이거 정말 이런 트리트먼트 로션 같이 boosting 에센스 타입의 로션으로는 내 피부가 감당이 되질 않아, 모자라, 수분이 너무 모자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유분감까지도 조금 가지고 있는 로션이라서 정말 토탈적인 부분으로 케어가 가능한 로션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이 로션 바른 손에 광채 보이시나요 지금? 안 바른 손과 바른 손이에요. 지금 딱 봐도 바른 손은 윤기가 흐르면서 조금 더 환해졌죠. 그래서 이 로션 같은 경우에는 점성이 조금 더 있고 이렇게 약간 지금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약간 흰색 제형의 로션인데 조금 더 쫀쫀한 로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infused 로션은 제가 조금 더 트리트먼트 로션을 다 사용하고 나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정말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살 수가 없다 하는 날 제가 사용해 볼까 하는 로션입니다.
용기 자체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뻐가지고 이 화장대에 딱 올려놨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역시 트리트먼트 로션과 똑같이 동일하게 백오십 밀리리터고 삼십만 원대의 로션입니다. 다음 컨텐츠에서도 좋은 제품으로 만나요.